난 살 빼는 게 아니라 그냥 탄수화물 안 먹는 거야. 살 빼려고 먹는 거야.
하프앤하프라고 요새 새로 나온 거 나왔어요. 뭐 그냥 불고기.
오.
나무까지 맞은 거 아니야? 근데 왜 감속이 안 돼? 기분 나쁘게.
안 맞았나 봐.
안 맞았어?
나무 사이를 뚫어서.
나무 사이 뚫었어.
풀었어?
아니, 조용으로 해더라도 그걸 멀쩡한 걸 한번.
오.
이야, 끝에서 먹나?
어이가 없다.
언제 얼마 돼서?
그게 아니라 뭐 한 것도 없으면서 홀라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가서 돈 빨리 내봐.
하루밖에 안 와가지고. 아니, 그것도 언니 몇 번 와야지 주는 거 아니야?
거의
뭐 한 달에 세 번이든 뭐.
그렇게 하더라고.
그렇지.
거기 장
오.
이런 데 있으면 코가 간지러워. 스크린에 먼지가 묻어요.
와우.
다른 데 아무리
고.
공기청정기 많이 갖다 놓던 요즘.
그 스크린을 갈지 않아.
얼마가 남아가지고 과일로 그냥.
야,
이런 놈 왜 스윙이 안 되는지 몰라?
홍게 더 시원해.
맷바라는 놈이 자기가 너무
퍼팅은 내가 했거든. 샤. 동서가 이거 저기 끄고 하면 안 돼? 6초 좀 하고 그러게.
<laughs> 우시하는 거?
아씨 아픈데 씨 막 이러면서. 약해.
타고 내려간다.
오.
그나마 세지 않으니까 안 굴러 내려가지.
그렇게 치는 작전이야? 좀 얍사한데 저렇게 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8시지 뭐 9시다. 나 때문에 못하겠어. 땀으로 계속 치고 있는데.
연습 하지 마.
야, 그렇지.
<laughs> 진짜 딱
우리 지금 너무 빨라.
아니, 돈도 양이.
양이 아빠라고 거기에서
아!
아까비.
들어갈 뻔했다.
하는 게 떡볶이? 순대? 이렇게
그렇죠.
아니야.
쿼터가 핫합니다.
어.
잘 봐.
근데 너는 왜 똑바로야? 굿샷.
오. 너무 너무 빨라서 그런가? 얘가?
아니야, 이쪽으로.
어, 아이언 쳐, 아이언.
왜 그러지?
할머니가 맛있겠다.
그래, 이게 아이언으로 쳐야 되나 봐.
마음은 어디?
우드 치니까 계속 안 먹나 봐.
뭐 볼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그런가 봐.
얘가 생각하는 상식선을 넘어서가지고. <laughs>
박씨가 없어 다행이다. 어우, 좋아.
오, 좋다, 좋다.
자,
근데 얘만 똑바로인가 봐. 우리는 다 저?
그러니까.
반장.
샷.
이게 5게임에 10,000원이니까 칠 수 있으면 다 쳐야지.
아, 5게임에 10,000원.
오, 좋아, 좋아. 소리 질러. 오, 어머머머머.
야, 이거 뭐, 몇 개나 저렇게 지나가는 거야, 도대체? 아니, 종석이 형하고 똑같이 치시더라. <laughs> 첼시 뭐.
그러니까 왜 우리는 맨날 한 클럽씩이지 얘는 왜 한?
나이스 버디. 드디어 버디가 나오네.
들어갈 뻔했잖아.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냥 고기만 빨리 오빠 먹여. 배고파서 못 치는 거야 지금. 나이스 버디.
칼로 찢어야 되나? 가장자리만 뜯기고.
소주 한 잔.
이번에 인식했다.
오,
이거 한잔 하실래?
저기 조금
볼스피드가 60을 안 넘어서니까?
세상에 그래서 그 사람.
뭐 기운이. 이건 뭐 씨.
그때 언니 뭐 배운다지 않았었나? 뭐였지?
이글이야!
뭐야, 넣었어?
들어갔어!
오, 이 중요한 순간 못 봤네.
아니, 나는 올라갔길래, 에이, 이거 근데 뭐 이글이래, 일단.
오, good shot.
아따. 아.
아이씨, 또 페어웨이가 아니야. 샷.
샷.
너무 세게 쳤는데?
또 투혼이에요?
오버 아니야? 초원이지.
다행이다. 스핀 많이 나왔어. 볼 스피드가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플러스 한 다음에, 2분의 1.
나이스.
치다 말았는데?
지금 어떤 계산이 나왔던 거예요?
거리.
거리로 그냥 치자.
오르막.
샷. 오.
또 왼쪽 가?
아니, 노래 제대.
오른쪽을 좀 보고 쳐야 되겠다.
이제 뭐 버디는 식은 죽 먹기네.
에라이, 쉬었다, 야이. 어? 살았나? 오, good shot!
야, 잘 치면 다 사는구나. 그런 날은 아니.
컨트롤이 더 어렵다는 거 아니야?
어.
떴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음.
가게.
가게에는 햇빛 안
그늘이라서 그래.
그늘이라.
들어오고 그러면은
완전 그늘.
누나는 왜 그늘에 있잖아.
응.
그러니까 더위를 뭐 추운 거야.
응. 그래서 옷을 나이스.
Good shot. 에이, 안 돼. 어, 들어왔어. 야, 나 옆을 빼안 좋았다.
오! 아, 뭐야. 어디 안 7번.
얘는 저 9번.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원래 진이 근데.
자꾸, 그러니까 힘들어 하잖아. 어? 그러니까 힘들어하잖아.
거리는 딱 맞네.
야, 나이스.
내리막인가 보다.
되게 막 백스윙 크게 한 것 같은데
그냥 한 대 때리고 싶어.
버디는 먹을 수 있어, 근데.
야야.
그러니까.
호밀빵 먹어?
차라리 주먹밥을 먹어.
그래.
<laughs>
샌드위치 호밀빵 먹는 거야.
그래?
여기 한번 가자.
어, 뭘 봐?
그래도 어쩌다 한 번이지. 매일 그거 먹으면 안 되지.
아우, 뭐, 작살 나왔어, 작살 나왔어, 아주 그냥.
음.
어허. 그런 것 같아. 이렇게 하면 170 나가야 돼.
Good shot.
오.
그래, 이렇게 공을 봐야지. 사람이 참, 이게 집중도가 있어. 근데 이게 필드란 말이지. 필드는 그렇게 써주냐 이거지. 어? 뭐야?
오.
Nice.
이게 나쁜 얘기인데, 너무,
Nice birdie.
뭐 또 보자?
또 꽃받침에 성맞네.
근데 우리는 왜
들어가?
캐디도 엄청 예쁘게 해줘. 막.
그 20만 원 주고 더 캐디가 이렇게 저 비키니로 다
그렇게 해줘. 네.
보려고 하지 않아. <laughs> 보이지도 않고.
그렇지. 이렇게 맞아야지.
<laughs>
굴러가도.
제니 아니.
깨졌어?
안 간다, 안 간다.
누나,
이것도 약한가?
헐.
누나가 이 부상한 몸을 또 캐디.
그러니까, 아, 종석이 형 왜 안 그러냐고.
한 달에 한 번 종석이 보는 건데 보러 와야지.
종석이 형은 왜 저러냐고. 그래서, 어, 그래? 원래 때 뭐, 제주도 이러시. <laughs> 제주도 5대1 뭐.
애들 애기 데리고 그래서 제주도 어젠가 그 와중에 또 우리 사위는 네이버를 붙어가지고 이직했는데 정말?
에? 아, 나이스! 뭐, 씨, 팔을 잘라야 되는 거요.
시합이었나?
아까는 발사각이 4.6밖에 안 나왔어. 또
저기 이천 도야지 일찍 했어. 그때 9시.
지금 몇 시인데?
아니 근데 차선 좀 하고 물어봐.
아.